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대멀쌤 디지털 코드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테마는 자보수 코드만 한번 다 모아봤습니다. 자, 자보수 코드 84-2-1 코드와 2421 코드, 그리고 3초과 코드와 51111 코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8421 코드라고 하는 가중치 코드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코드를 기본으로 비교해 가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8421 코드를 0이 아닌 1만 써서 각 십진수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은 1에 1을 찍으면 되고요. 2는 2에다가 1 찍으면 되죠. 3은 2 더하기 1이고요. 4는 4에 찍어주고 5는 4 더하기 1, 이렇게 기본적인 이진법을 채택하고 있는 코드입니다. 6은 4 더하기 2, 7은 4 더하기 2 더하기 1, 8은 8 자리가 있고요. 9는 8 더하기 1, 이렇게 8421 코드를 만들고 이 8421 코드의 변형인 84-2-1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은 4에서 2를 빼고 2가 남죠? 그럼 2에서 1을 빼서 1을 만듭니다. 이것이 1입니다. 자, 2는 4에서 2 빼면 되겠죠. 3은 4에서 1을 뺍니다. 4는 그대로 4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5는 8에서 2와 1을 빼주면 3을 뺀 거니까 8에서 3 빼서 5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서로 보수가 되는 자기 보수가 일어납니다. 이 특징은 2421 코드와 3초과 코드, 5111 코드에 전부 다 동일하게 일어나는 자보수 현상이고요. 제가 색으로 구분해놨기 때문에 찾아보시기 편하실 것입니다. 자, 다음에 6은 8에서 2를 빼면 되고요. 이 8에서 2를 뺀 6과 합이 9가 되는 3인 비트열은 서로 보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7은 8에서 1을 빼주면 2와 보수를 이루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8은 8에다가 1 써주고요. 9는 전부 1이면 9가 됩니다. 자, 그렇게 돼서 이렇게 0과 9는 보수, 1과 8도 보수, 2와 7도 보수, 3과 6도 서로 보수, 4와 5가 보수가 됩니다.
2421 코드는 자, 1에다가 1을 써주면 1이죠. 2는 이곳이 2고, 자, 2 더하기 1은 3, 4는 여기가 4죠. 자, 5는 4에서 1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2와 2와 1을 더해서 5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자보수가 일어나기 때문이죠. 6은 왼쪽에 있는 2와 왼쪽에 있는 4를 더해서 만듭니다. 왜냐하면 3과 6은 서로 보수여야 하기 때문이죠. 구분되기 좋습니다. 7은 자, 2와 4와 1을 더해서 이 숫자 2와 보수를 만들어 줍니다. 자, 8은 2 더하기 4 더하기 2 해서 이렇게 1과 1과 같은 색깔끼리 보수를 만들어 줍니다. 자, 9는 모두 더해서 이 0과 보수를 만들어 주면 2421 코드가 완성이 되고 자기 보수 코드가 됩니다. 3초과 코드는 8421 코드에 3을 더하는 겁니다. 3은 이것이 3이죠. 0에다가 3을 더했으니까 이것이 0입니다. 3초과 코드에서는 이것이 0이고요. 이곳에다가 이제 한 개씩 계속 증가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3이 0이니까 4가 1이겠죠. 4가 1이고요. 자, 5가 2고요. 6이 3이고요. 그쵸? 7이 4고, 8이 5고, 9가 6이고, 10이 7이고, 11이 8이 될 것이며 12가 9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3초과 코드고, 3초과 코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4와 5, 3과 6, 그리고 2와 7, 1과 8, 0과 9가 서로 보수가 되는 자보수 코드입니다. 자, 51111 코드는 자, 1은 1, 1개 찍어주고요. 자, 2는 1을 2개 찍어주고, 자, 3개 찍어주고, 4개 찍어주고 해서 4까지 만들죠. 자, 5, 그리고 6, 7, 8 모두 찍어줘서 9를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색깔끼리 그리고 합이 9가 되는 숫자들끼리 서로 보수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것이 51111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보수 코드는 외우기도 정말 쉽죠. 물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코드야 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이 자보수 코드들은 외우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그리고 스스로 한번 안 보고 써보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외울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코드가 바로 자보수 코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마지막 오류 검출 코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